흑포포 온라인도 괜찮다. Already?
제발 과소비! 제발 과소비!
나온다!
제발 과소비가 원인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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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coughs> 응, 파쿨람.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뭘까요? 태국?
아, 제발.
아, 제발. 머덕이랑 아머킹. 아,
맵인가봐요, 맵. 아, 맵 좋아, 맵 좋아.
맵인가?
이쁘네.
아, 맵이면은.
아, 맵은 이쁜데요?
예.
울리는 그런 소리도 들리네요.
와.
아, 제발.
설마?
오, 오!
어?
오, 뭐야? 얘야?
너 설마?
얘 아니지? 방금 걔 아니지? 별로 주인공 느낌 안 들어.
에이.
별로 캐릭터 느낌 안 들어. 미안한데. 미안한데 NPC 1 같아.
너는 라스가 아니야.
고 브루스?
어?
설마?
어? 어? 설마?
어?
어? 와!
왔나요?
진짜인 것 같은데?
브루스인가요?
브루스인가요? 에이, 진파치는 아닌 것 같고. 브루스야 이거 브루스.
브루스야? 브루스야?
와! 브루스!
진파치야?
와! 브루스! 브루스!
뭐야 이거 브루스라고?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이게 브루스라고?
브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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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브루스!
어!
브루스!
어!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아비. 와!
야, 뭐야 이거 누구야?
왜 브라이언이 됐어?
뭐야 이거 뭐 누구야 이거?
누구세요?
뭐야 이거?
뭐야? 아, 브루스 아닌데?
뽀꿀룸?
거꾸로?
오, 브루스 스타일이다.
브루스 스타일.
우와.
누구세요?
뭐지?
뭐야?
야, 뭐야? 공격이 먹히질 않아.
기가스인가? 오!
어, 멋있는데?
오!
어, 멋있는데요?
와우!
어, 존풍이다.
와!
브루스인데 이건?
타격감이 브루스인데? 세상에. 사가트라고? 오!
와우.
와우! 와우!
야!
이게
간지.
와우! 와우!
요.
와!
덩치 보세요.
와! 와! 반격기가 있는 것 같고요.
어, 데빌인자?
오! 오!
뭐야 이거?
킹 오브 파이터즈의 쉔 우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걘 줄 알았어요.
야.
너는 역사다. You are history. 역사가 될 것이다. <laughs> 와.
처음 보긴 한 빠꼴.
파쿨람.
야, 이게 뽀꼴롬이라고?
파쿨람.
아, 그렇구나.
와.
오케이.
파쿨람.
멋있네.